개시제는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아조화합물도 있고 또 과산화물, benzoyl peroxide 여기까지 했죠. 또 benzoyl peroxide 외에도 이제 과산화수소 H2O2, 이건 이제 그 H2O2라고 해서 보통 이제 우리가 그 약국에서 소독약으로 사용하는 약품인데, 이것도 이제 그 탄소, 탄소, 아니 산소, 산소 사이에 이제 결합이 열에 의해서 잘 분해되죠. 두 개의 라디칼을 만든다 이게. 요렇게 이제 산소 두 개가 이제 바로 결합이 되는 걸 우리가 peroxide라고 하죠. Peroxide. 이 peroxide 물질은 열에 약해서 쉽게 이제 라디칼로 분해된다 이거. 그리고 이제 광증감제. 광증감제는 뭔가 하면은 그 AIBN 같은 것들이 이제 그 60도 이상 되면 이제 분해돼서 라디칼 만들죠. 또는 빛에 의해서도 분해가 될 수 있는데, 이때 이제 우리가 그 좀 더 이제 빛에 반응해서 더 반응을 빨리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 이제 넣어준 약품이 이제 광증감제예요. 그래서 photosensitizer. 이 광증감제의 이제 역할은 먼저 자기가 빛을 갖다 흡수해서 이제 에너지가 이제 up이 되고 이제 에너지가 높아진 된 다음에 그 에너지를 갖다가 개시제에 전달을 해줘가지고 개시제가 분해가 쉽게 일어나게끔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뭐 대표적인 게 이제 benzophenone. Benzophenone인데 이런 것들이 이제 빛으로서 그 개시를 분해시킬 때 넣어주게 되면 훨씬 더 개시 반응이 잘 일어나죠. 자, 이제 이렇게 이제 그 개시에 대해서 이제 배웠고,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그 중합 반응에서 어떤 그 속도식으로 중합이 일어나느냐, 그 중합의 속도식에 대해서 이제 배워보죠.
그 kinetic, 뭐 속도식은 이제 kinetics라고 영어로 이제 부르는데, 얼마나 이제 주어진 시간에 반응이 많이 진행되느냐. 그래서 이 속도식을 우리가 이제 따져보기 위해서는 이제 그 반응식이 이제 기본이 돼야 돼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 A하고 이제 B가 반응해서 C가 되는 이런 반응이 있다 하면 이제 저 A라는 분자하고 B라는 분자가 그냥 가만히 멀리 있었으면 이게 반응이 안 일어나죠. 이게 서로 충돌해야 된다고. 충돌을 하고 또 충돌도 얼마나 이제 이 A, B가 서로 이제 반응을 할 수 있는 어떤 그 마음가짐이 되어 있느냐, 반응을 갖다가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준비가 되어 있느냐, 이런 또 정도도 중요하죠. 그러니까 별로 그냥 반응하고 싶지도 않은데 그냥 충돌이 일어난다고 해서 반응되는 것도 아니고, A, B가 충분히 어떤 뭔가 반응할 수 있는 어떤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활성화 에너지 이런 얘기도 하는데, 여하튼 이 반응이 이제 많이 일어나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충돌, 그리고 또한 이제 어떤 활성화 에너지, 이런 어떤 반응이 이제 충돌하더라도 그 충돌되는 게 그 유효 충돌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걸 다 감안한 걸 갖다 우리가 이제 속도상수 K라고 표현해요. 그 K라는 그 속도상수는 그 A와 B라는 물질이 반응할 때 얼마나 반응이 잘 일어나느냐, 그런 게 어떤 하나의 그 상수값이죠. 이렇게 이제 반응식이 이제 정해지면은 우리가 여기서 이제 속도식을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이제 이 반응의 속도, 그러니까 C가 이제 그 프로덕트인데 생성물이 생성되는 속도는 dT분의 DC, 그 양은 이제 화학에서는 어떤 몰의 개념이죠. 몰. 얼마나 C 분자들의 개수가 많느냐. 그래서 그 개수의 개념이 이제 몰인데, 이제 단위 시간당 얼마나 많이 이 C 분자가 생기느냐. 여기 dT분 DC죠. 그러면은 요게 한 분자 생길 때 A 한 분자가 없어지죠. 그 다음에 B 한 분자도 없어진다고. 그러니까 dT분의 DC 이 생긴 속도는 요 왼쪽에서 살펴보면 이제 dT분의 마이너스 DA다. 그리고 또 A 분자 하나 없을 때 B도 한 분자 없어지죠. 식에서. 그럼 이건 dT분의 마이너스 DB다. 이런 미분의 어떤 그 관계식으로 이제 속도식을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속도식, 그 R, P, 응? R, R, rate. 속도는 이렇게 표현이 되죠. 자, 요거는 이제 속도식의 어떤 그 미분의 어떤 개념의 식이고, 이걸 갖다 우리가 이제 어떤 농도의 항으로서 표현하면은 이 반응이 잘 일어나기 위해서는 A와 B가 많으면 많을수록 잘 일어나겠죠. 많이 일어나서 충돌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제 K는 아까 뭐랬습니까? 이게 어떤 그 활성 에너지라든지 그런 유효 충돌까지 다 포함한 하나의 어떤 속도와 관련된 상수다 이게. 그래서 이 K에다가 A, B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K라는 이 반응에서 이제 속도 상수거든. 그러니까 이게 속도 상수 곱하기 A의 농도가 많으면 많을수록 빨라진다고. 그다음 B의 농도가 많으면 빨라지니까 그렇게 기본적으로 이제 이게 그 기본 반응에서 속도식은 이렇게 정의가 돼요. 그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중합 반응을 우리 따져보면은 중합 반응이 이제 첫째 개시 반응, 개시 반응과 그리고 이제 전개 반응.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정지 반응. 이렇게 이제 세 개의 반응으로 이제 그 중합 반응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2번, 3번. 개시 반응은 영어로 얘기하면 이니시에이션이다. 그리고 전개 반응은 이제 propagation이죠. 그다음에 정지 반응은 이제 termination이다. Terminate 하면 뭐 종결자, 정지자 그런 영어 단어인데, 이제 이 개시 반응, 이 반응기 속에 이제 우리가 중합을 하기 위해서 이제 넣어주는 게 뭡니까? 물론 솔벤트도 포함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넣어주는 게 이제 모노머, 그 다음에 미량의 약간의 뭐 100분의 1 정도의 그 농도의 이제 개시제를 넣어준다고. 그래서 모노머는 중합이 될 수 있는 그 화합물이고, 그 다음에 개시제는 이제 중합을 갖다가 이렇게 이니시에이션 시켜줍니다. 그러니까 화약의 이제 어떤 그 뇌관 터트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럼 우선 이제 반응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이제 그 I가 이게 이제 열이라든지 또는 빛에 의해서 그 radical로 만들어지게 되겠죠. 그거는 좀 전에 개시제에서 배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구체적으로 뭐 개시제가 이제 benzoyl peroxide라고 하자. Benzoyl peroxide. 이 물질이고, 그 다음에 모노머는 이제 그냥 스타이렌이다. 스타이렌은 이제 CH2, CH, 여기 스타이렌이죠. 이거라고 이제 가정합니다. 이거죠. 그럼 이제 이 반응에서도 이제 이게 그 속도상수가 존재해요. 그러니까 저 I란 화합물이 이제 열을 받았을 때 얼마나 빨리 이제 이게 분해되느냐. 그래서 그 분해되는 그 속도상수 K, D 값이 존재하죠. 뭐 구체적인 그 분자의 모양을 표현하면은 이 benzoyl peroxide가 이제 이놈이 이제 KD에서 이제 두 개의 이제 benzoyl 이런 radical로 바뀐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게 이제 역할을 하는 거죠. Radical이 이제 단량체한테 반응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initiation인데 이제 1번 개시제의 분해, 그 다음에 그 개시제가 이제 그 최초의 이제 단량체하고 반응해서 실제 개시 반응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냥 뇌관 탁 터뜨리는 거지. 그러면 I 가지고 <clears throat> R radical이 이제 이 여기에 M 단량체하고 반응해서 이제 R M radical로 되는 거죠. 그래서 뇌관이 이제 탁 그냥 그 이 단량체 이제 그 터트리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이제 이 반응이니까 반응 속도 상수가 존재하겠죠. KI. 그러면 개시 반응은 이 두 개의 그 연속적인 반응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다 이거지. 이것도 이제 표현하면은 O radical이 그 스타이렌하고 반응하겠죠. 스타이렌 해가지고 CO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반응한다 이거죠. 이렇게 이제 두 가지 반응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제 이 개시 반응을 갖다 하나로 좀 통일하고 싶다. 하나의 어떤 속도식으로.
이 속도 지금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KDI 되는 거죠. 이 속도식은 KDI. 요거는 그 속도식은 KI의 RM, 요거는 속도식은 이제 KD의 I, 여기 이제 R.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R2는 이거는 KI의 R 곱하기 뭐 M 이렇게 되는데, 여기 식이 이제 두 개인데 이걸 좀 개시 반응해서 식을 다 하나로 좀 우리가 이용하고 싶다. 그 했을 때 이제 반응할 때 이제 차근히 이제 보니까 이 반응은 이 반응보다 상당히 느려요. 그러니까 이 반응의 이 속도가 이제 보면은 KI, RI가 이 첫 번째 반응이 분해 반응 이 속도가 굉장히 이 두 번째 이게 뭐야 이게 radical이 그 최초의 그 다낭식을 갖다가 반응하는 공개하는 이 반응 이 속도보다 상당히 느리다 이거지. 느린데 이 같은 개시 반응이 두 개의 그 연속적인 하나 일어나고 그 다음 일어나는 반응으로 되어 있죠. 그러면 이 전체 반응을 갖다가 이제 대표하는 거는 사실은 느린 반응이다. 여기 일어나고 일어나는 반응인데, 요 반응은 뭐 그냥 아주 그냥 비교를 갖다가 아주 그냥 크게 해가지고 이 반응은 그냥 한 20시간, 20시간. 그런데 이 반응은 10분 걸린다. 그랬을 때 이 전체를 그냥 20시간으로 해도 되는 거죠. 왜냐면 이 반응이 일어나자마자 바로 반응이 이거는 일어나기 때문에. 자, 그냥 또 다른 말로 이제 뭐 심지어 이제 우리가 그 기차를 타고 저기 서울까지 가는데 부산에서 수원까지는 그냥 완행 셔마를 타고 가고 수원에서 그냥 KTX 타고 간다, 수원까지. 그러면 이 보면 부산에서 수원까지 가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린다고. 그 수원에서 서울까지 가는 거는 KTX 금방 가죠. 이랬을 때 부산에서 서울 가는 그 기차 시간은 또 좌지우지하는 거는 부산에서 수원 가는 그 거리다. 그 천천히 가는 그 거리, 그게 이제 전체 속도에 이제 그 결정하는 그런 단계죠. 그래서 이걸 갖다 우리가 느린 반응을 갖다 이제 속도 결정 단계다.
이 느린 반응에서 얼마나 더 빨라지느냐, 느린 반응에서 혹은 조금 더 뭐 느려지느냐, 그런 것이 이제 이 전체 반응의 어떤 전체 반응에 이제 빠르고 느린 걸 좌우하는 거죠. 왜냐면 이건 순식간에 일어나기 때문에 이거는 별 전체 반응이 어떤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전체 반응을 어떤 결정하는 거는 이 RI, 느린 반응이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우리 Rate Determining Step에서 이제 RDS라고 부르는 거예요. 요 두 개 중에서 이제 RDS 뭐냐면 이제 이 반응이다. 그래서 개시 반응의 속도, 개시 반응에서 이거는 이제 우리가 무시해도 되죠. 이게 무시. 무시하고 개시 반응의 속도를 갖다가 우리가 개시 반응이 이니시에이션이니까 이제 그 RI라고 표현하면은 RI는 그 KI인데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이 반응에서 이제 요 R이 두 개 생기잖아요. 응? 두 개 생긴 게 여기가 2를 또 곱해야 돼요. 왜냐하면 요 하나의 반응에서 두 개의 그 radical이 생기기 때문에 2를 곱힌다고. 그럼 두 개 생긴 게 또 뒤에서 두 개만큼 반응하죠. 하니까 여기서도 이제 2를 곱해주고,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또 우리가 그 반영을 해야 될 변수가 뭔가 하면은 이 radical이 이놈은 이제 성질이 굉장히 이게 반응성이 크다. 아주 그냥 혼자 있는 시간이 거의 없어요. 생성되면은 거의 찰나, 10의 마이너스 8초, 10의 마이너스 7초, 이 정도 반감기, 그러니까 생존하고 그냥 없어진다고. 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이 전자가 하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반응성이 크기 때문에 이제 불안정하게 그래서 뭐 주변에 공기 중에 있는 어떤 불순물하고 반응한다든지, 뭐 이놈이 다시 거꾸로 이제 이렇게 재결합 반응한다든지. 그러니까 이 얻어진 게 성공적으로 여기 단량체에 반응할 그 확률 자체가 이 100%가 아니에요. 그래서 보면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조사해보니까 그게 한 0.2에서 0.3 정도 되는 거예요. 그냥 F가 이제 뭐 0.2에서 뭐 0.34 정도. 요게 뭔가 하면 이제 개시제 효율.
우리가 이 개시 반응을 갖다 생각할 때 1번에서 얻어진 이 radical이 성공적으로 이제 이 모노머하고 반응해서 이렇게 가야지 이제 개시제가 성공한 거죠. 그래서 이 확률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이제 개시제 효율, 그래서 요 F 값을 또 곱해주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한 게 여기 이제 개시 반응의 이제 속도식이다. 그다음 전개 반응은 여기서 생성된 게 이제 앞으로 이제 반복적으로 이제 M하고 이렇게 단량체하고 반응해서 그 성장하는 거죠. 그 단량체가 이제 붙어가면서 이제 이게 길이가 이제 체인에서 길어지는 거라고. 그래서 뭐 RM2도 또 M하고 반응하면 이제 RM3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이제 이런 예를 들어서 아까 뭐 benzoyl peroxide하고 스타이렌 반응 중합이다 하면 이제 이놈이 또 한 분자에 스타이렌하고 반응해가지고 이제 그 단위가 이제 증가하는 거죠. 이렇게 이제 계속 이제 뭐 붙어 나간다고. 그럴 때 이제 이 속도 상수도 이제 이게 KP, 예, 속도 상수 붙이는 거예요. 이 KP죠. 그래서 이런 그 반응들이 이제 동시에 다발적으로 일어나니까 우리가 이걸 다 그냥 합쳐가지고 이 전개 반응의 속도, 전개 반응의 속도를 다 우리 이제 RP예요. RP. 여기에 이제 어떻게 보면 반응의 고분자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그런 속도가 되는 거죠. 여기서 고분자가 만들어지니까 RP는 여기 KP 곱하기 여기 이제 이 반응들이 이제 계속 이제 일어나는 거지, 그냥 동시다발적으로. 근데 이 반응은 이제 이렇게 순서가 있는 반응이 아니고 그냥 동시다발적으로 나는 게 그냥 우리가 전체 이게 라디칼, 이게 전체 라디칼 수, 응? 라디칼. 그렇다, 그 라디칼 갖다가 이제 그냥 M을 하고, 응? 이게 다 이제 M이죠, M. RM1, RM2, RM3, RM4, RM4, 5 다 이제 하여튼 우리 하나의 그 라디칼 그, 응? 종류다. 그래서 이제 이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그 모노마의 농도 있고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죠.